안녕하세요. 빨간토마토 채널 국민배우 김철수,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가족들과 안전하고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겠고,
김영희입니다. 심심할 때 몰아보실 수 있게 상상극장 연속 상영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니 그래서 대체 이게 뭔데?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 이게 무슨...
이름 김철수, 나이 32, 회사 근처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다. 만나는 친구도 없고 가족들과도 왕래가 뜸한 듯하다.
집이 왜 이래? 어? 아? 평소보다 왜 이렇게 깔끔하지? 아침에 출근하기 전까지 분명 더 더러웠던 것 같은데 엄마가 왔다 갔나? 기분 탓인가?
멍청할 정도로 둔감해서 매일 입고 자는 옷이 없어져도 눈치를 못 챈다. 아주 좋은 타겟이다.
피고 김철수는 더 할 말 있습니까?
판사님, 저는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 그냥 집에 돌아와서 밥 먹고 잠만 잤습니다. 에?
그만, 그만, 그만! 진짜 밥만 먹고 잠만 잔 게 맞습니까?
그게 요즘 바빠서 한동안 못 봤는데 <laughs> 오늘은 좀 볼까?
<laughs> 피고 피해자들의 피가 묻은 피고의 옷이 근처 쓰레기통에서 발견됐습니다. 피고의 지문이 잔뜩 묻은 주방칼도 같이 발견됐고요. 그날 피고가 집에 있던 걸 증명해줄 증인이라도 있습니까?
판사님, 저도 도대체 그게 왜 거기 있는지 모르겠다니까요. 정말 억울합니다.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고도 반성하지 않는 피고 김철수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가족들도 안 믿어주는 건데. 나 진짜 이대로 죽는 거야?
김철수, 면회다. 나와.
면회요? 엄마, 아빠! 누구세요?
듣자 하니 꽤나 억울하신 것 같던데.
아니, 누구시냐고. 변호사예요?
저는 철수님처럼 억울한 분들께 새로운 삶을 드릴 수 있는 재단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 내일 죽는 사람 놀리는 거야 뭐야?
저희 재단은 꽤나 위험한 일을 하고 있어 작업 중에 다쳐서 불구가 되거나 죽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대신해 줄 분들을 찾고 있는데 우리와 딱 한 달만 일해준다면 범죄자가 아닌 새로운 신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죽을 수도 있다고? 미친 거 아니야? 내가 그딴 일을 왜 해? 아니지. 어차피 내일이면 죽을 목숨이 저기에선 살아남을 가능성도 있잖아. 어쩌지?
그래. 어차피 죽을 인생 그냥 깔끔하게 죽자. 억울해 죽겠네. 아니 죽기 싫어. 이거 뭐야? 여기에 왜 이런 구멍이 있지? 와우. 이건 설마 교도소 탈출지도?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교도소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난 떠납니다. 바이.
아유, 그 얘기 들었어? 404호에 있던 사형수가 또 죽었대.
아니, 사형수가 죽는 게 왜?
아니, 사형당해서 죽는 게 아니라 또 탈옥 시도를 하다가 전기담장에서 통구이가 됐다는구먼.
아, 그래? 404호에는 잘못된 탈출지도라도 있는 건가? 아, 그 많고 많은 담장 중에 맨날 전기 담장만 넘네. 아, 참. 그래, 어차피 죽을 인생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시도라도 해봐야지. 뭐야? 왜 웃어? 이거 뭐야? 뭐하는 씨?
본인이 동의했으니까 이제 이놈 목숨은 우리 거다. <laughs> 재단으로 데려가.
1102번 나.
뭐야? 여기가 어디야 대체?
죽기 싫으면 빨리 나와.
네. 저게 뭐예요? 저기 사람을 먹고 있잖아요. 경찰. 아니 아닌가. 빨리 빨리 119 신고. 아!
1102번 시끄럽게 울지 말고 빨리 앞으로 간다.
아하, D계급 요원들은 방으로 들어가서 청소를 시작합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니 절대 앞에 보이는 SCP로부터 눈을 떼지 않습니다.
무서워. 들어가기 싫어.
저기요. 저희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SCP는 또 뭐고? 오줌을.
도어 개방.
아니 그래서 대체 이게 뭔데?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 이게 무슨...
아하, D계급 요원들은 방으로 들어가서 청소를 시작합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니 절대 앞에 보이는 SCP로부터 눈을 떼지 않습니다.
무서워. 들어가기 싫어. 저기요, 저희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SCP는 또 뭐고? 오줌을.
도어 개방.
아니, 그래서 대체 이게 뭔데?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저게 뭐야? 동물? 사람?
앞에 보고 내 말 잘 들어. SCP-173, 일명 땅콩이라 불리는 놈이지.
에? SCP 그게 뭘?
앞에 봐, 앞에! 절대 저놈한테서 눈 떼지 마. 설마 아직 SCP가 뭔지도 모르는 거야?
야, 신입 D계급한테 SCP 설명 안 해줬냐?
그거 네가 하기로 했잖아.
아이, 무슨 소리야? 내가 문 열고 네가 하기로 했잖아.
이런 쓸모없는 것들. D계급 잘 들어라. 우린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는 초현실적인 생명체와 현상들을 확보, 격리, 보호하는 SCP 재단이다. 전혀 해가 되지 않는 안전한 녀석들도 있지만 앞에 보이는 SCP-173처럼 매우 위험한 녀석들도 있기 때문에 자네 같은 D계급이 관리를 도와야 하지.
아, 그때 계약서 내용이 그거였구나.
우리와 한 달만 일한다면 그 뒤론 자유다.
나도 벌써 이 짓거리만 한 달째야. <laughs> 내일이면 새 삶을 얻는다고. 저 173 녀석은 위험하긴 하지만 우리 세 사람이 동시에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어. 아주 다행이지. 자, 저 친구가 보고 있는 동안 우리 빠르게 청소...
어?
에이, 젠장, 빨리 끝내고 나가야겠다. 이봐, 우린 여기 청소만 하고 나가면 돼. 내가 청소할 테니까 자넨 저놈이 움직이지 못하게 두 눈 부릅뜨고 쳐다보기만 하면 돼. 절대 눈 떼지 말고.
눈 떼지 말고. 네네네. 그래, 이거 얼음땡 같은 거야. 내가 쳐다보는 동안은 저놈이 못 움직여. 대신 잠깐 한눈이라도 팔면 뛰어와서 날 잡는 거고. 그럼 눈만 안 감으면 되는데. 감지 말라고 하니까 더 감고 싶잖아. 아, 갑자기 눈이 막 따끔따끔하고.
야, 잘 보고 있지? 이제 3분의 1만 더 하면 되는데 혹시 눈 감고 싶거든 반드시 먼저 얘기하라고. 그동안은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네. 아씨, 눈 따가워 죽겠네. 아, 어쩌지? 아, 그래. 빨리 감았다 뜨면 되잖아. 어차피 저렇게 멀리 있는데. 눈 깜빡할 사이에 올리 넘지. 어떡해.
왜 눈을
하루만 더 있으면 나가는 건데. 멍청한 D계급 같으니라고. 빨리 청소 마치고 나와!
이제 이것만 쓸어 담고 나가면 되는데 눈이 너무 아파. 어떡하지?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내 눈 두 개잖아. 그럼 한쪽 눈씩 번갈아 감으면? 그럼 시선을 떼지 않는 거니까. 아, 아니. 그러다가 타이밍 잘못 맞추기라도 하면 그냥 조금만 더 눈에 힘 빡 주고 버틸까? 그래, 한쪽씩 감으면 괜찮을 거야. 자, 왼쪽부터. 아, 시원해. 살겠다. 자, 이제 오른쪽 눈도 감으면. 이게 아니지. 씨, 하마터면 두 눈 다 감을 뻔. 자, 이렇게 한쪽씩 감았다가 다시 뜨고, 다른 쪽 눈도 완전히 감았다가 다시 뜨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자, 이렇게 한쪽씩 한쪽씩.
D계급, 청소가 다 끝났다. 이제 나와도 좋다.
살았다. 아, 씨, 눈 아파. 아유, 아유.
자, 빨리 이거 좀 치우고, 자, 이 시체부터 처리해.
아이, D계급이 또 죽어나갔네.
D계급 죽는 게 하루 이틀인가. 그 대충 챙겨서 소각장에 갖다 태워버려.
미안합니다. 나 때문에. 그래, 이제 이것만 자루에 담으면 돼. 딱 어디다가 하나씩. 이것도 이것도. 눈이 감긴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유, 아, 진짜 무섭게도 생겼네, 씨.
D계급, 이제 그만하면 됐다. 문이 열리면 천천히 뒷걸음질로 나와.
아, 눈알 빠질 뻔했네. 아유, 아, 눈물. 아, 미안합니다. 이름도 모르지만 진짜 미안하고 명복을 빕니다. 나라도 끝까지 살아서 새 삶을 살게요.
왜 안 열려? 도어 개방! 도어 개방!
도어에 이상이 생겨서 천천히 열립니다. 지금 속도로밖에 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씨.
아직 눈이 감기면 안 돼, 안 돼. 이게 아닌데. 하, 살았다. 잠깐. 계약이 한 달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짓을 적어도 30일 동안 더 해야 된다는 거야?
올해는 토마토들이 하나같이 실하구먼. 어우 맛있다. 어우 맛있어.
아이 양반아, 뽑지만 말고 일해 일. 나는 바빠 죽겠는데 지 혼자 팔자 좋네.
날씨도 더운데 왜 짜증을 내고 그려. 내가 웃긴 얘기 해줄 테니까 좀 웃어봐. 당신 우유가 넘어질 때 무슨 소리를 내는지 알암?
미끄덩?
아이 아니지.
그럼 뭔디?
아야! 하고 넘어지지.
아니 무슨 우유가 야. 아이고 재밌다. 참 재밌어.
아야, 이게 어디서 떨어진 거야? 당신 맥주가 죽기 전에 하는 말이 뭔지 아남?
뭔디?
유언 비어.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재밌다. <laughs> 토마토가 왜 자꾸 떨어진대? 아유.
네? 남편분께서 토마토에 맞고 죽었다고요? 장난 전화하지 마세요. 끊습니다. 장난이 아니라고요. 진짜 진짜 토마토에 맞아서 몸에 구멍이 났다고요.
아, 밥도 맨날 이런 죽 같은 걸 주면서 토스터기는 왜 있고 나오지도 않는 TV는 왜 있는 거야? 아, 그래. 어차피 감옥에 있었으면 난 어제 죽었을 거야. 도대체 어떤 자식이 누명을 씌운 건지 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딱 30일만 버티고 나가서 반드시 복수할 거야.
네가 SCP-173 청소하다가 혼자 살아남은 D계급이냐?
네.
하하하. 누구는 한 달 동안 잘 버티다가 마지막 날 173 만나서 죽고, 누구는 첫날에 173 만났는데도 살아남네. 더럽게 운 좋은 놈. 다음 SCP에 대한 자료니까 참고해라.
이게 SCP라고? 그냥 토마토인데?
SCP-504. 일반적인 토마토와 유전적 특성이 동일한 식물이다. 대상은 켄터키주에서 한 여성의 농부인 남편이 토마토에게 살해당했다고 경찰에 신고하며 회수되었다. SCP-504 토마토는 인간의 청력 범위 내에서 어설픈 말로 웃기려는 시도, 일명 아재 개그를 시도하면 대상을 향해 최소 160km/h의 속도로 가속해 대상에게 날아간다. 재미가 없을수록, 억지 유머일수록 더욱 빠른 속도로 가속해 최대 살상까지 가능하다.
그니까 뭘 하라고요 지금?
거기 탁자 위에 있는 2002년 깔깔 유머집을 순서대로 읽어.
지금 2021년인데.
실험 시작.
<clears throat> 왕이 걸어가다가 넘어졌다를 두 글자로 하면? 킹콩. 어떻게 토마토가...
드계급 시간 끌지 말고 빨리 다음 내용 읽는다.
반성문을 영어로 쓰면 글로벌.
아까보다 빠르네. 노잼일수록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다음.
대머리가 총을 딱 한 발만 쏘는 이유는? 대머리는 두 발이 없으니까. 웃었다.
자, 다음.
아이씨, 망했다. 아이, 언제적 과일 시리즈야. 씨. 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 딸기 시럽. 기절한 체리에게 해줄 말은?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정신 체리. 늦잠을 잔 감이 친구에게 전화로 한 말은? 지금 곧 감. 내 이빨. 이빨.
드계급 이제 마지막이다. 긴 글과 짧은 글이 있는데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읽어라.
지금까지 짧은 말장난 개그를 하다가 맞았는데 그럼 당연히 긴 걸 아니지. 개그는 설명이 길어질수록 점점 노잼이 돼. 아까 대마리 두 발 드립처럼 짧고 굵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환자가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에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그게 뭐죠?
환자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8시만 되면 똥을 쌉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요.
의사가 대답했습니다.
그건 문제가 아닙니다. 아주 건강한 거예요.
환자가 말했습니다.
저는 아침 9시에 일어나거든요.
좀 웃기지 않았나? 안 웃겼나?
방에 모기가 있었다. 나는 짜증이 나서 소리 질렀다. 모기! 난 네가 싫어! 그러자 모기가 날아와 귓가에 속삭였다. 제발 살려주세요. 나 죽기 싫어. 응?
<laughs> 자기야. 왜 때려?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너랑 사귀는 거 알려주면 안 된다고.
아이, 보긴 누가 봐.
지금 방학이라 학교에 사람도 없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자기야, 이빨 흔들리는 것 같아. 그럼 저기 들어가는 거 어때?
어? 여기에 이런 문이 있었나?
뭐해? 빨리 들어와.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아, 빨리 들어와, 빨리.
여길 들어가라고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덩치는 커가지고 이게 무서워요?
오, 대존예. 저런 예쁜 사람도 D계급이라니 말도 안 돼. 잠깐만, 그럼 저 사람도 죄수였다는 건가? 대체 무슨 죄를 진 거지? 혹시 내 마음을 훔친 자?
SCP-087 불이 꺼져 있는 층계참식 계단이다. 13칸의 계단을 내려가면 환원형 층계참이 있고 180도 꺾인 뒤 다시 또 13개의 계단이 이어지는 형태이며 그 끝을 정확히 알 수 없다. 자, D계급 요원들은 앞에 보이는 랜턴과 무전기를 하나씩 챙겨 실험에 참가한다.
순서는 상관없다. 누가 먼저 들어갈 거냐?
내가 먼저 간다. 또 어떤 괴물 같은 SCP가 나올까 걱정했는데 <laughs> 대체 고작 지하계단이라니. 실험 빨리 끝내고 나 먼저 쉬어야겠어. 야, 나와. 비켜.
D계급, 얼마나 내려갔는지 보고 바람.
에이씨, 계단을 몇 천 개나 넘게 내려왔는데 이거 어디가 끝인 거야 대체?
D계급, 주변에 뭐가 보이는지 보고 바람.
뭐가 보이기는 개뿔. 무슨 랜턴을 이딴 쓰레기를 준 거야. 코앞에 콘크리트 계단 몇 개 보이고 그 외엔 아무것도 안 보이... 어? 저건 뭐야?
D계급, D계급, 왜 말을 멈췄지? 대답해, D계급.
저기 앞에 뭔가... 오지마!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
다음은 누가 갈 거냐?
지금 저 소리 못 들었어요? 나는 절대 못 가. 아니, 안 가!
쓰레기만도 못한 D계급 주제가 감히 실험을 거부해? 실험 거부한 놈들은 어떻게 처리하는지 지금 바로 보여주지. 아, 잠시만요. 뭐야, 죽고 싶어? 일단 말렸는데 어쩌지? 내가 먼저 간다고 해? 아, 아니지. 앞에 사람 비명 소리까지 듣고 저길 어떻게 들어가? <laughs> 레이디 퍼스트. 예, 먼저 가세요, 먼저.
야, 뭐야? 이거 안 나? 야, 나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네.
D계급, 얼마나 내려갔는지 보고 바람.
3200개 정도 넘었습니다.
D계급, 주변에 뭐가 보이는지도 보고 바람.
보이는 건 계단밖에 없고. 어머, 이게 무슨 냄새야? 여기 사람 똥과 오줌 있습니다. 아까 먼저 내려간 사람이 뭔가를 보고 지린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거기 누구야?
D계급, 누가 있나?
여기 사람 있다! 저기 얼굴이 화난.
먼저 갔던 D계급인가?
저 진짜 안 내려가면 안 되나요?
응, 안 돼.
아니, 앞에 두 명 중에 올라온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건 솔직히 선 넘은 거잖아요.
입 다물고 빨리 내려가. D계급 상황 보고할 것.
계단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층계참을 하나하나 내려갈수록 더욱 습한 공기가 느껴진다. 이건
D계급 뭐지? 뭐가 있나?
아무것도 아니다. 아직까진 아무 이상도 없고 앞서간 D계급들도 안 보인다.
제발 도와주세요! 여기 밑에 있어요!
200m 아래쯤에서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 지금 바로 가보겠다.
D계급 절대 절대 안 돼. D계급 돌아와.
저기요, 저 괜찮아요? 내가 왔으니까 이제 안심해요. 여기 이거 그 떨어뜨린 머리핀도 챙겨왔는데. 이게 뭐야? 내가 먼저 갈게요. 대신 내가 살아 돌아오면 나랑 꼭 데이트하는 겁니다.
뭐야? 해야 돼요?
아니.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네. 내려가는 건 그렇다 치고 언제 다시 올라가냔 말이야.
D계급 상황 보고 바람.
계단은 5,500개 정도 내려왔고 콘크리트 계단 말고 보이는 건 없다. 근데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말소리. 어? 말소리가 왜 들리지?
제발 도와주세요. 여기 밑에 있어요.
내가 여자 D계급보다 먼저 왔는데 저 목소리 누구야?
빨리요. 여기 바로 밑에 있어요.
저기 잠깐만 기다려요. 랜턴 빛이 멀리 안 비쳐서 조금만 더 가까이 가야 얼굴이 보일 것 같은. 얼굴밖에 없어. 살았다.
살아 돌아온 D계급 처음이야.
다른 D계급까지 내려오다니.
뭐들래? 빨리 의무시설로 데려가. 네.
잠깐. 할 말 있나? 저기, 나 정신 차리면 데이트 해줄 거죠?
그게 아니요.
처음엔 SCP인가 뭔가 겁나게 무서웠는데 이제 적응하니까 별거 아니네. 좀만 더 버티다가 꼭 살아서 나가지. 에?
사탕인가? 어? 이게 무슨 맛이야? 딸기 맛? 아니야, 수박? 아닌데? 복숭아. 이상하다. 아예 다른 세상에서 만들어진 맛처럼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네. 맛있어. 이 구멍은 뭐지 대체?
뭐하는 짓이야?
예? 아니, 청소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튀어나와서.
뭐가 나왔지?
사탕이요.
사탕?
네, 맛있던데.
SCP에서 나온 걸 함부로 먹다니.
이게 SCP예요? SCP-1322. 50년 전쯤 내가 SCP 재단에 입사했을 때 처음으로 본 SCP지. 50년 전이요? 그럼 지금 몇 살이에요? 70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잘 들어봐. 나도 너처럼 SCP에 대해 잘 모를 때였다. 처음으로 현장에 나가서 본 이 녀석은 신기함 그 자체였지. 타원에 가까운 형태, 길이는 수평으로 2.5cm, 수직으론 1cm 정도의 아주 작은 구멍. 신비한 빛이 나오던 이 구멍에서 금속 실린더가 나왔다. 저 근데 갑자기 목소리는 왜? 젊었을 적 이야기니까 그때 목소리로 하는 거야. 그 안엔 난생 처음 보는 특이한 문자로 글이 적혀 있었고, 재단 내 언어학자들의 분석 결과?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되었으며 1년에 한 바퀴 돌면서.
에? 진짜요?
당연히 구라지.
아이 뭐야.
분석 결과 그 문자는 지구의 것이 아님을 알게 됐다. 즉 그 구멍은 아예 다른 우주와 연결된 것이었지. 이후에도 3주에서 한 달 간격으로 실린더가 구멍에서 나왔고, 더 많아진 샘플들 덕분에 드디어 편지를 해석할 수 있었지.
당신들과 친밀한 접촉을 하고 싶습니다.
구멍 건너편에 있던 건 우리 인간처럼 지적인 존재였고, 흥분한 연구원들도 즉각 답을 보냈지. 우린 그렇게 그 작은 구멍 너머에 있는 존재들과 서로가 살고 있는 세상의 역사와 과학, 수학 등 온갖 지식들을 교환했다. 놀랍게도 그들은 우리의 지구보다 훨씬 더 진보한 과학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 특별히 우리 지구인들의 음악을 매우 신기했지. 그들이 전해준 과학 지식 덕분에 인류가 달에도 갈 수 있었어. 그렇게 서로 돈독한 관계가 되어가고 있던 어느 날.
오늘 김철수 씨가 신입사원으로 들어왔으니까 다들 건배 한번 하자고.
아이, 감기 걸렸는데 당직까지 서야 되고. 어? 아이, 한참 재밌었는데. 충전을 어디다가 이게. 아, 여기 있네. 으차.
자자, 잔 따르시고. 에이, 김영희 씨, 잔에 뭘?
뭐야? 이게 왜 꺼져 있어? 아씨, 큰일 났다. 이거 절대 꺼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 잠깐 사이에 설마 뭐가 저 세계로 넘어갔겠어?
16세기 스페인 정복군이 아메리카 원주민들을 어떻게 죽였는지 아나? 총? 아니지. 당시엔 총이 있었나? 대포? 병균이야. 스페인 사람들에겐 감기나 식중독처럼 흔한 병균이 항체가 전혀 없던 원주민들에겐 목숨을 위협할 위험한 존재였지. 우리 지구에선 별것 아니던 감기 바이러스가 구멍 너머 세상에선 치명적인 전염병이 되어 무려 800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 다행히 재단에서 만든 백신을 넘겨 바이러스의 확산은 멈췄지만 지구인과 다른 DNA를 가지고 있던 그들에게선 더욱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겨났지. 부작용이라면 탈모? 아니, 임신이 안 됐어. 헐, 미쳤다. 그 뒤로 구멍에선 연락이 없었고 1년쯤 지났을까. 오랜만에 온 편지를 신나서 확인했는데
너희가
우리를 죽였다. 너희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다. 너희의 경솔과 오만이 우리를 파멸시켰노라. 우리 마지막 세대는 서약하고 맹세한다.
너희에게 복수하겠다.
격리실 모니터에 갑자기 구멍을 통해 병원균이 유입되고 있는 것이 확인됐다. 복수를 시작한 거였지. 재단 직원들은 빠르게 병원균을 제거했고 격리실 문을 굳는 강화 세라믹으로 채웠다. 저쪽 세상에선 구멍을 통해 고에너지 입자선을 발사하기도 했고 강력한 폭발 능력을 가진 나노봇들을 보내기도 했지. 무려 20년 넘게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말이야. 2000년대 초반엔 격리실이 거의 무너질 정도로 강력한 공격이 있었지만 다행히 시설은 복구되었고 이후엔 공격이 잠잠해져 아무 일도 없었다. 그래서 이 격리실은 지금까지 방치되었지. 아까 부작용으로 임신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벌써 수십 년이 지났으니까 그 사이에 전 세계가 멸망했을지도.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 SCP를 신경 쓰지 않았던 건데 갑자기 사탕이라고. 아무튼 이곳은 폐쇄되어 있으니까 그만 나가지.